안녕하세요, 차홍입니다. 어느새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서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봄 헤어 패션 트렌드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들 설레이시죠? 세 가지 키워드로 우선 정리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natural한 look들이에요. 늘 사랑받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어 무슨 natural이 또? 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요. 이번 시즌에 좀 natural은 조금 더 손질 안 한 듯한 느낌이 조금 가까워요. 그래서 좀 침대에서 막 나온 듯한 느낌? 뭔가 연출이 되지 않는 듯한 자유로운 느낌들의 스타일들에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뉴트럴 스타일이 몇 년째 계속 지속적으로 어, 사랑이 받고 있습니다. 과거의 복고 스타일이 조금 더 재해석된 스타일들이 굉장히 아직도 사랑을 받고 있고요. 마지막은 굉장히 큰 키워드인데요. 취향적인 부분이에요. 요즘의 트렌드는요, 어떤 커다란 그런 굵직굵직한 주제가 없이 각자의 취향처럼 많이 세분화됐어요. 그래서 사실 오늘 이 트렌드를 보시면서 어, 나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이게 트렌드니까 이걸 해야지 보다는 나의 취향을 찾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natural, 취향 디자인, 그리고 neutral look들은 어떤 게 대두가 됐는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봄에 잊지 말아야 될 단발 스타일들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러플 디자인이에요. 러플 디자인은 정말 봄의 꽃처럼 <laughs> 싱그럽고 어려 보이고 사랑스러운 인상을 주는 디자인인데요. 이번 굵직한 트렌드 키워드가 commingle이라는 키워드인데요. 약간 혼합이라는 뜻이에요. 이 commingle이라는 뜻처럼 약간 오히려 러플이지만 옷은 맥시 블레이저를 조금 입어주면서 조금 반어적인 느낌으로 새로운 느낌을 재창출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될 디자인, tassel cut입니다. Tassel cut은 정말 계속 지속적으로 natural하게 사랑받는 디자인인데요. 이런 tassel cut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고 싶다면 cutout 스타일을 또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쁜 cutout 스타일들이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medium 기장입니다. 혹시 봄이 돼서 다이어트에 돌입하신 분들 있잖아요. 어, 내가 조금 얼굴이 살이 찐 것 같아, 새해인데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약간 medium length로 하게 되면 얼굴이 상대적으로 약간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꼭 잊지 말아야 될 스테디셀러죠. 바로 bead cut입니다. Bead cut은 너무너무 지적이고 도시적인데 이번에는 조금 주목해야 될 건 예전에 bead perm이라고 해서 약간 조금 gorgeous하게 디자인된 펌보다는 이번에는 bead cut이라고 해서 조금 더 약간 도시적인 느낌? 정말 natural한 느낌의 컷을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옷으로는 이렇게 long and lean 아니면 sleek 스타일을 한번 주목해 보셔도 굉장히 매력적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medium 스타일은 바로 wind펌입니다. 네, <laughs> wind펌은 너무 핫해서 제가 굳이 말할 필요도 없는데요.
이 윈드펌은 굉장히 청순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근데 그런 느낌에 조금 힘을 더하고 싶다면 유틸리티 웨어라든지 빈티지, 굉장히 뉴트로 룩이죠. 이런 룩을 같이 mix and match하셔서 새로운 느낌으로 새롭게 재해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성 디자인으로 롱 헤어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짜자잔! 이번 시즌 새롭게 나왔습니다. 바로 feather 펌인데요. 아, 저도 머리를 길러서 이 머리를 정말 해보고 싶은데요. American preppy look처럼 약간 레이어가 있는, 예전에 허쉬보다 조금 더 약간 보이시하면서 힘있고 근데 어떤 느낌으로는 굉장히 지적이면서 여성스러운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꼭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미디움에서 롱 헤어로 가는데 너무 머리가 무겁게 느껴진다 라고 하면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고요. 그리고 또 좋은 건 굉장히 가벼운 디자인이라서 일상에서 굉장히 즐거움이 있으실 거예요. 이런 feather 펌에는요, 이런 프린지 스타일, 이번 에스에스 트렌드 룩이잖아요. 이런 프린지라든지 다시 <laughs> 돌아오고 있는 스키니진 스타일도 한번 도전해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요, 저는 스키니진은 절대 안 입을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플로라 펌이에요. 플로라 펌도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어, 예전에 웨이브가 약간 뒤로 넘어가는 섹시하거나 아니면 러블리하게 흘러가는 그런 굵직굵직한 그런 컬이었다면 이 플로라 펌은 컬링이 앞으로 흘러가요. 약간 꽃잎처럼, 약간 이런 연꽃처럼, 장미꽃처럼 앞으로 굵게 굵게 흘러가서 앞에도 이렇게 볼드하게 볼륨도 살고요. 굉장히 feminine한 룩이에요. 특히 모발 숱이 좀 적거나 조금 긴 머리의 느낌, 감수성을 충분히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디자인이고요. 어, 그래서 플로라 펌은 극단적인 패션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번에 commingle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어, 이 플로라 펌이 갖고 있는 느낌을 전혀 다르게 느껴지게 할 수 있는 레더 소재, 봄에 레더 소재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아니면 이 플로라 펌의 조금 지적인 느낌과 굉장히 청량한 느낌을 주고 싶다면 이번에 또 화이트 셔츠가 굉장히 패션 키워드거든요. 화이트 셔츠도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리아 펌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이 아리아 펌 같은 경우는 예전에 젤리펌이라고 해서 이렇게 탱글탱글탱글탱글한 웨이브펌 너무너무 사랑받았잖아요. 지금도 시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데 아리아 펌은 그 머리가 더 침대에서 나온 것 같이 더 헝클어진 듯한 느낌이에요. 뭔가 바람을 맞고 좀 부스스한, 근데 히피펌만큼은 아니에요. 히피펌은 굉장히 보헤미안스럽잖아요. 그 느낌이 아니라 그냥 젤리펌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고 풀어진 듯한 느낌?
너무너무 이쁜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아리아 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요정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굉장히 사랑스럽고 그래서 오히려 그 느낌을 좀 반어적으로 말할 수 있는 genderless 스타일이나 이런 버뮤다 팬츠로 하셔가지고 매력적인 유니크한 느낌으로 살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봄 유행 남성 헤어스타일을 알려드릴 텐데요. 바로 던컷입니다. 던컷은 어, 기존에 정말 스테디하게 약간 뉴트로 스타일로 사랑받는 디자인이잖아요. 근데 이 던컷이 조금 더 약간 소프트하게 너무 무겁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조금 바람에 살짝 흩날린 듯한 느낌으로 연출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이 던컷은 이번 에스에스 봄 트렌드 룩, 이 printing 컬러 룩들과 같이 매칭하시면 굉장히 또 새로운 매력이 생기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짜자잔, 네, earth cut입니다. Earth cut은요, 아주 섹시하고 멋있게 이런 tank top 스타일과 함께 매치해 보시면 굉장히 힙한 평생 사진으로 남기고 싶은 나만의 스타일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정말 정말 남성분, 여성분 모두에게 사랑받는 세이지 컷입니다. <laughs> 네, 짜자잔. 이 세이지 컷은요, 너무너무 사랑받는 스타일이라 따로 설명 필요 없지만 굉장히 지적인 느낌이 들고 남성분들의 이마 라인도 굉장히 멋있게 커버하면서도 얼굴이 입체적으로도 만들어주는 굉장히 어, 많은 매력이 있는 스타일이에요. 이 세이지 컷에는 어, 셋업 쇼츠 팬츠를 조금 매치하셔서 조금 봄의 느낌을 좀 청량하고 아주 기분 좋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봄 헤어 패션 트렌드를 알아보았는데요. 내추럴, 취향, 그 다음에 뉴트럴 스타일이 굉장히 사랑받고 있다는 거를 체크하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가장 굵은 키워드는 바로 commingle 이었습니다. 오히려 화창한 봄에 기분이 다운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럴 때일수록 나를 좀 들여다보고 나를 돌보고 나를 토닥토닥 격려해주면서 봄이다! <laughs> 봄이다! 봄이다! 이러면서 좋은 추억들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뵐 때까지 어, 늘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 가득하시기를 기원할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